요즘 컨디션은 어때요?
요새 호흡기 좀 자주 해요.
음,
그리고 위로하기를 하니까
네,
자꾸 토해서 호흡기 없으면 이게 좀 힘들더라고요.
네. 음,
근데 요새 몸은 더 좋아요.
음, 컨디션은 괜찮고.
네. 저 이제 이 주 뒤에 싱가포르 가요.
어, 어, 벌써 이제, 아, 그때 어머님이 말씀하셔서, 네네, 들었어요.
네.
이 주 뒤에요?
네, 사월 십일일요.
어, 좋겠다.
그 어제 교수님한테 얘기도 드리고, 이거 진료 기록지도 드리고 하려고.
아, 네, 네.
해외여행은 어릴 때 걸어다닐 때 가봤었는데, 휠체어 타고 처음이에요.
응, 네, 네. 음, 부산에서 가요?
아니요, 서울까지 가서.
인천에서?
네.
네. 일단은 제가 처방해 드렸어요.
네.
네네네. 잘 다녀오세요.
네.
갔다 언제 와요? 삼십 일 날 가요?
사월 십일일. 십일일 날 가서 십구일 날 와요.
아, 꽤 길게 간다.
네.
어, 거기 놀이공원도 가요?
일주일 갔다 오죠. 아, 유니버설 가요.
아, <laughs> 잘 다녀오세요. 날씨도 좋고 좋겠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음, 이제 다음 주 한번 오고 나면 이 주 못 오네.
네. 그렇죠.
응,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볼 거 이제 다 물어봤고, 챙길 거 다 챙겼어요.
응, 응, 응,
이제 머리 깎고, 싱가포르 관련 책 좀 보고,
응. 그러고 이제 가져갈 거 물건 챙기고.
음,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렇지, 그거는.
마음이 좀 난감해요.
The brightest sky I have ever seen. The most colorful one I could dream. You wake me up with a new white smile.
저 보이지? 이쪽 보이지?
드디어 이천 찍었다.
이천 원 찍기 바로 이 점 일까지 올라갔네.
<laughs>
얼마만이야?
천구백 대에서 한 오 개월 걸린 것 같아.
응.
이, 구독자님 이천 명 넘은 거 어떻게 생각해요? 소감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응, 응, 응.
아니 근데 진짜 이천 명 찍으니까 뭔가 아, 기쁘다 진짜.
영찬이가 열심히 해서 그렇지 뭐. 꾸준히 그래도 열심히 했잖아.
내가 뭐 했다는 것도 있고 응원도 받고 하니까 기분이, 기분이 많이 좋아요.
용기가 생기지 많이.
내가 나중에 이걸로 인스타도 올려야지.
응.
응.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사월 십일일 날 싱가포르 가려고 예약을 했었는데요.
네.
제가 몸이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거든요.
아, 네.
그래서 따로 뭐 이야기를 그때 했었는데 확인차 뭐 연락드릴 게 있어가지고 네, 다시 연락했거든요.
네. 아, 네네. 아, 네.
그 제가 수동 휠체어를 탈 때 혼자 앉아 있을 수가 없어서 네, 그게 그때 뭐 눕는 걸로 되어 있다 하던데.
네. 아, 네. 지금 일단은 이제 환자용 휠체어가 필요하고 이제 민작할 전동 휠체어는 접을 수 없다고 저희가 이제 그 확인은 되어 있, 접수는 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환자용 휠체어는 크기가 어떻게 되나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네, 기다릴게요.
지금 이제 환자용 휠체어의 사이즈는 따로 나와 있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고객님이 사용하실 휠체어로 이제 저희가 도움을 드릴 텐데.
그 목 받침대는 있나요? 제가 목이 받침대가 없으면 있을 수가 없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면은 이제 환자용 휠체어 사용하실 때 가능한지 이 부분 확인하면 될까요?
네. 아니, 그리고 누울 수 있는지 확인 좀 부탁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너 저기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넣었거든? 물티슈, 물걸레, 필요한 것들, 그러고 그 유, 위루관. 어, 넣고, 그다음에 화장품, 그다음에 드레싱 키트, 이게 필요하거든. 그다음에 혹시나 기침할까봐 물약, 알코올, 그다음 그다음에 치약, 하고 이상한 에어매트 없으면 네가 욕창 생기고 어디 가도 불편하거든.
우리, 우리 집 이사가?
어, 에어매트. <laughs> 네가 다 없으면 안 되니까.
이사 간다. 이사 간다.
요거는 어, 휠체어에서 쓰는 벽에 또 이거 담, 담요.
새호흡기, 호흡기 줄은 어디 있어?
음.
새 호흡기 줄, 호흡기 줄.
세호기.
여분 들고 오라 했잖아.
어, 어.
그거 딴 가방에 넣었을걸.
아, 다른 가방에 넣었다, 영찬아. 어.
음, 설정이 들어갈까?
어, 눕혀서 넣었는데, 어, 들어가.
눕히면 들어가겠네.
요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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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렇게. 이 줄 다 빼고.
아, 저도 여기
되고, 여기는, 음, 음, 여기는 이제 나머지 짐들 수영복하고 좀 넣어야 되겠지.
한 보따리다. 저기까지. 우와.
진짜 많다.
응.
많다 그래.
내 짐은 어디에 넣었고, 영찬아.
그러게 엄마 집 어디 넣노? 응? 엄마 집 넣을 때가.
엄마 짐은 여기에, 여기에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
엄마 집은, 엄마 집은 더요 주머니.
<laughs> 찬씨 대단해요.
예.
이래, 이래 가지고 갈 생각을 하는 우리
잘 다녀와요.
네.
영창이 엄마도 참 대단한 사람.
갈 때 나는 못 봤어. 아쉬워.
<laughs>
여유로운 브런치를 즐기기에는 군부대였던 지역을 레스토랑, 갤러리 등으로 탈바꿈한 댐실이 제격이에요. 아, 카페.
니,
진짜 이, 이 주 동안 준비 많이 했다.
응.
음,
생각보다 할 게 많네, 그죠?
음.
그럼 우리가 싱가포르 가면 일단 공항에서 노는 거지.
다섯 시에 도착해서, 어, 여섯 시에 다 짐 찾고 하면 나오잖아. 아홉 시에 우리가 휠체어 리프트 차고 온대. 그러니까 세 시간 동안 가이드랑 우리랑 의논하고 다 미팅하면 될 것 같아.
비행기 탈 때만 적응 잘하고 가서 좀 쉬고
응. 너 영창이 너는 지금 비행기 타는 게 제일 무섭지, 지금?
진짜 약간 두렵긴 하다.
겁이 많아가지고 영창이도 저.
괜찮아. 미국도 가는데 열두 시간 타고.
진짜 영창이는 안 해봤으니까 그런 경험을.
음, 그 이번에 좋은 경험 한다 생각하고 잘 갔다 올게.
음, 음, 그래라.
영창이 갔다 와서 좋아갖고 이제 막 일 년에 한 번씩 가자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laughs> 어?